안녕하세요. 탱탱피피티입니다. 오늘은 우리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약간 매거진 느낌의 디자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아래 부분은 각지고 윗부분은 원처럼 둥근 형태의 도형을 만들 거예요. 이 도형은 파워포인트에 제공하는 기본 도형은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우리 삽입 탭에 들어가서 도형 그리고 둥근 직사각형 선택해 줄게요. 그리고 이 노란 점으로 최대한 둥글게 만들어 줄게요. 그리고 직사각형을 하나 더 만들어 줄 건데 내가 사진 영역을 넣을 부분에 직사각형을 이렇게 만들어 주실게요. 우리 둘 다 윤곽선을 없애주시고요. 헷갈리지 않게 다른 색으로 하나 만들어 줄게요. 자, 그리고 여기서 이 뒤에 둥근 사각형을 먼저 클릭하고 Shift 누른 상태에서 이 노란 사각형을 클릭할게요. 그럼 두 개가 다 선택이 되죠. 여기서 도형 병합이란 걸 한번 선택해 볼 거예요. 우리 교차를 눌러 보실게요. 그러면은 우리 아까 완성작과 동일한 모양의 도형이 만들어졌습니다. 옆에 두 개를 더 복사 붙여넣기 할게요. 그리고 제가 하나씩 하나씩 설명드릴게요. 맨 왼쪽 도형을 클릭하고 도형 서식에 들어가서 채우기, 그림 또는 질감 채우기에 들어가서 넣을 사진을 선택해 주실게요. 네, 도형에 맞춰서 사진이 들어갔는데 우리 사진이 조금 찌그러져 보이죠? 이 사진을 원래 비율로 돌려줄 거예요. 그림 도구 서식에 들어가서 자르기 탭에 보시면은 아래 삼각형이 있어요. 요걸 클릭하고 우리 채우기 한번 선택해 볼게요. 그러면 사진이 원래 비율로 돌아오면서 이 도형에 꽉 맞게 사진이 채우기가 됐어요. 여기서 원하는 위치로 살짝 옮겨주시고 이제 이 첫 번째 도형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도형을 클릭한 다음에 여기서 채우기 없음, 이 도형은 채우기 없음, 그리고 실선을 넣어 주실게요. 선은 그레이 종류로 저는 넣어줬고요. 두께는 이따가 좀 조절해 볼게요. 그리고 우리 마지막 도형은 질감으로 채우기를 해줄 거예요. 아까 이 도형을 보시면 약간 뭔가 노이즈 껴있는 것 듯한 느낌이 보이시죠? 파란색 도형 선택하고 그림 또는 질감 채우기에서 신문 용지를 선택할게요. 그리고 투명도를 조금 올려줄게요. 이제 도형은 끝이 났고 페이지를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. 여기서 아까 만든 도형 하나 더 갖고 올게요. 요거는 일단 채우기를 해주시고 이제 이 위쪽에 밸런스라는 텍스트를 써볼 건데 보시면은 이 도형 변을 경계로 밸런스 색깔이, 글자 색깔이 위아래가 나눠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도형 따라서 글씨를 잘라줄 거예요. 일단 밸런스 글자를 갖고 왔고요.
이 도형 위에 살짝 올려볼게요. 우리 원하는 위치에 잘 놨으면은 이 밸런스 글자를 하나 복사해 놓을게요. 복사해서 옆에 잠깐 빼놓을게요. 그리고 이 밸런스 글자 클릭하고 Shift 누른 상태에서 이 도형을 한 번 더, 프레임 도형을 한 번 더 클릭할게요. 그리고 아까 했던 것처럼 우리 도형 병합으로 한 번 더 들어갈게요. 여기서 교차를 선택하면은 이 아래 부분만 이렇게 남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. 이 아래 부분은 이제 텍스트가 아니라 도형으로 변하게 됩니다. 이 텍스트하고 잘 겹쳐서 놓을게요. 마치 하나의 글씨처럼. 그리고 이 밸런스 온전한 텍스트를 맨 뒤로 보낸 다음에 아까 자른 글자를 흰색으로 이렇게 바꿔줄게요. 이렇게 글씨까지 완성이 되었고요. 아까 도형 페이지로 넘어와서 저는 이 사진과 이 질감을 완전히 겹쳐줬어요. 그리고 이 라인을 살짝 왼쪽 위쪽으로 빼줬어요. 요거는 이제 하시면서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느낌대로 하시면 되시고요. 선 두께는 조금 줄여줄게요. 네, 사진이 완성됐으면 이제 아까 만든 글씨를 다시 불러올게요. 그래서 사진에 맞게 배치를 해줍니다. 뒤에 밸런스 글자는 컬러를 바꿔줬고요. 우리 이 앞에 잘린 글자는 선택해서 투명도를 조금 올려볼게요. 이 밸런스 글자를 우리 맨 뒤로 보내볼게요. 맨 뒤로 보내면은 이렇게 앞에 글자 뒤쪽으로 사진이 비치는 걸 보실 수가 있죠? 그리고 글자 전부 선택해서 위치 살짝 맞춰줄게요. 네, 그러면 이렇게 매거진 느낌 디자인 요소가 완성이 되었고요. 저는 아래에다가 문구 하나를 더 넣어서 완성시켜 보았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